안녕.
안녕.
<laughs> 와,
야! 어, 얼음방울 발견. 엄마, 해가 좀 마. 던져.
와.
아, 눈사람 만들어.
어? 아, 눈사람 만들어.
엄마, 안아줘.
<laughs> 무서워?
엄마.
<laughs>
엄마.
왜?
엄마 손 잡아.
손잡아. 선, 겸아. 안녕해줘, 겸아.
안녕.
겸아.
미안. 엄마 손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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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어, 던지기야.
아, 형아 봐봐.
엄마 좀 비켜.
눈사람. 어, 알겠어. <laughs> 만들어.
나 만들어야 돼.
<laughs> 귀여워.
어, 엄마 포도. 엄마 포도 또 만들어줘.
그래, 포도 만들자, 선이는.
아, 엄마 장갑 머리가 엄마 거.
엄마 호주머니에 장갑 있어. 엄마랑 눈사람 만들어보자.
음, 음, 어, 어, 진짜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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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엄마.
가자.
엄마 가볼.
출발! 선이 출발 뽀뽀해야지.
뭐,
형아, 출발.
뭐, 잠깐만. 아, 어, 탈리다!
응? 출발!
나나나, 나나나, 아!
<laughs>
나나나, 나나. 잠깐만. 엄마, 잠깐만. 잠깐만.
눈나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,
와.
엄마. 엄마 집에 둘래. 안녕. 뭐, 뭐.
<laughs>
해줘. 엄마 좋아. Hello.
알겠어.
Hello. Hello.
어, 선아, 빨리 와봐.
엄마, 우리 안아줘.
<laughs> 어?
엄마, 우리 술래잡기 하자.
그래, 얼음땡 하자.
얼음땡?
어.
얼음땡 안 해.
<laughs> 하자, 하자.
얼음땡 하자, 빨리. 안 돼.
왜?
나 얼음 거 좋아하잖아. 콜라 사탕.
콜라 사탕 먹을 거예요?
있어.
아, 진짜로?
있어.
눈이 또 와. 우와, 눈이 또 와. 아주.
발 시렵다.
발 시렵지? 가자, 이제.
발 시렵다.
와, 진짜.
발 목으로 가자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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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어? 왜, 선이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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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왜 사탕 먹을래?
어? 응. 그래, 할머니 사탕 먹으러 가자.
엄마, 할머니 있대?
어, 할머니 있어?